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간이 없을 때 하면 좋은 snpe 일 번 동작 딱 이십 초씩 다섯 세트만 해볼게요. 양손 허벅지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깊숙하게 앉아줍니다. 상체 뒤로 보내주시고 양팔 크게 원 그려서 등 뒤 깍지, 시선은 사십오 도 천장 유지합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고요. 배꼽 등 뒤 쪽으로 당겨주세요. 시선은 사십오 도 천장 유지합니다. 네, 이때 너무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날개뼈 뒤에서 모아서 끌어내려주세요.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허리 가볍게 좌우로 왔다 갔다 긴장감 풀어주세요. 다음은 가슴을 활짝 열고 해볼게요. 양손 허벅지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깊숙하게 앉아줍니다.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요. 네, 열 발가락 바닥에서 살짝만 드실 건데요. 발가락에 너무 힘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시선은 사십오 도 천장, 양팔 그대로 접어서 니은자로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시선 사십오 도 천장 유지합니다. 네, 계속 엄지발가락끼리도 모으는 힘 유지해주세요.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팔 풀어주시고 또 허리 좌우로 왔다 갔다. 네, 이번에는 깍지를 낀 상태로 일 번 동작 해볼게요. 준비. 무릎을 접고 엉덩이 뒤로 빼서 깍지 낀 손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상체 뒤로 보내서 시선 사십오 도 천장 네, 유지합니다. 네, 발가락 너무 많이 안 드셔도 되고요. 발바닥은 더 바닥으로 눌러주는 힘 유지해 볼게요. 네, 계속 무릎을 발끝보다 나가지 않게 엉덩이 뒤로 빼줍니다. 네, 천천히 발바닥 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오세요. 엉덩이 조이고 또 허리 좌우로 왔다 갔다. 네, 벌써 두 세트 남았어요. 네, 화장실 올 때 갈 때 이렇게 잠깐씩이라도 해주면 좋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양손 허벅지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깊숙하게 앉아서 무릎 사이, 허벅지 사이에도 힘을 주시고 상체 뒤로 보냅니다. 양팔 크게 원을 그려서 등 뒤 깍지. 자, 이번에는 깍지 낀 손 여유 되시면 엉덩이에서 떼볼게요. 시선 사십오 도 천장 네, 유지합니다. 배꼽도 등 뒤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팔을 풀어서 팔 편 상태로 옆구리까지 스트레칭 해줍니다.
네, 마지막 세트는 up down까지 해볼게요. 준비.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깊숙하게 앉아주시고 꼬리뼈 들어올리는 느낌이고요. 상체 뒤로 보내고 양팔 크게 원 그려서 등 뒤 깍지 바로 up down 가볼게요. 내쉬면서 엉덩이 더 안고 마시고 올라왔다가 두 개 더 갈게요. 후, 둘, 후, 셋 유지합니다. 네, 앉았다가 올라올게요. 네, 허리 좌우로 왔다 갔다 긴장감 풀어주시고 네, 상체 사이드 스트레칭 하고 마무리할게요. 양손 가슴 앞에 깍지, 깍지 낀 손 뒤집어서 기지개 한번 쭉 켜주세요. 네, 중심 잡기 어렵다면 다리 골반 넓이 정도로 열어서 상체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이때 엉덩이 골반 옆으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 힘을 주시고 팔이 얼굴 가리지 않도록 귀 옆으로 복부 힘으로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반대로 천천히 복부 힘으로 돌아오셔서 내쉬면서 팔 뒤로 보내줍니다. 제자리 돌아오고 어깨 한번 으쓱 힘 빼서 투. 네, 이렇게 오늘은 정말 짧고 굵게 일 번 동작 이십 초씩 다섯 세트 해봤어요. 또 내일 벌써 마지막 날인데요. 또 마지막 날은 또 다른 루틴으로 돌아올게요. 안녕.